음, 그 실질적으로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 그 아주머니들이 지금 가장 걱정하는 것은 이제 백 세 시대를 대비해서 앞으로 그 사십 년 또 길게는 오십 년 앞으로 어떻게 살 건가 하는 거에 대한 것과, 그 다음에 과연 나의 지금 건강, 지금 현재 그 건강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쓰실 거예요. 뭐 요즘 아주 건강 관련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. 그래서 뭐 식이요법은 어떻게 해야 되고 다이어트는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매일 뭐 어, 걷는 것은 또 어떤 식으로 걸어야 되고 뭐 발뒤꿈치로부터 걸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또 어떤 분은 또 이 또 발가락을 중심으로 해서 또 걸어야 된다고 그래서 발목에 충격을 줄여야 된다고 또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음. 산에 올라갈 때는 산에 어떻게 올라가야 된다든지, 그래서 뭐 또 하다못해 등산 학교도 있고 뭐 건강에 대한 게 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예, 그것은 뭐냐면 시대가 그만큼 건강을 중시 여긴다, 여긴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 대, 육십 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건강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되고, 주위들 이렇게 만나서 보면 약 안, 약 안 먹는 사람이 없고 병원에 안 가본 사람이 없고, 예, 이런 걸 이제 보게 되는 거죠. 근데 병을 내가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? 그건 내 삶을 이 활성화시키면 되는 거예요. 그 내가 내 삶을 살고 있고 내가 선택한 삶을 살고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기게 되면은 모든 것이 이 안에서의 내가 에너지는 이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아주 그냥 역동적으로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. 우리가 그 태어난 것도 그 부모님의 그 열정적인 사랑에 의해서 태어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삶 자체도 그 바탕이 그 열정에서 시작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을 열정적으로 만들어야지 내가 병에 안 걸리고 건강하게, 우리가 얘기하는 뭐 그 구구팔팔이삼이라고, 예, 그런 식으로 우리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려면 나한테 뭐가 있어야 돼? 일이 있어야 돼. 내가 하는 뭐 어떤 거든지, 예, 그 일이라는 것은 말하자면은 세상과 내가 소통할 수 있는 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런 일이 있을 때 내 에너지가 모든 게 전반적으로 활성화돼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. 긍정적인 에너지가 돌, 돌고 있기 때문에. 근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그냥 세월 가는 대로 시간 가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보내고, 아침에 일어나서 어 뭐 저기 봐가지고 보니까 아 남편 뭐 등산 가라고 내보내고 애들 뭐 어 내보내고 나니까 뭐예요? 이제 티비에서 나오는 이제 드라마들 보고 있고 뭐 보고 또 홈쇼핑 보고 앉았고 이러면서 보내다가 오후에 점심때 되니까 친구들 만나 약속해가지고 친구들 만나서 만나고 들어오고, 예, 그러다가 들어오면서 장 봐가지고 들어오고, 예, 이런 식으로 삶을 계속 살 거냐 이거죠.
이것도 건강해야 움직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 저런 것을 다 살펴봐도 이제는 정말 나를 위한 삶의 개척이 필요한 때가 됐다는 거예요. 누구나 다 힘들거든요. 이렇게 가려면은 힘들어요. 근데 누구나 시작할 땐 다 힘들게 이렇게 시작하거든요. 시작부터 이렇게 착착 나갈 수는 없잖아요. 다행스럽게 이렇게 내가 내 삶을 개척하고 나가는데 옆에서 남편이 도와준다거나 가족이 도와준다고 그거보다 좋은 건 없죠. 그리고 또 도와줄 수 있다면 꼭 도와줘야 되는 거죠, 이거는. 예, 이거는 의무입니다. 남편의 의무고 자식의 의무예요. 예, 집에 엄마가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, 예, 도와주는 거, 예, 서포트 해주는 거. 그래서 가족들 전체가, 가족들 전체가 그 집안의 엄마가 자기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서로가 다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건강한 삶이 되는 거예요. 그냥 친구들 만나고 모임 만나고 어떤 뭐 단체에 가서 얘기할 때, 아, 우리 건강이 걱정되고 뭐 되고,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. 걱정거리만 가지고 오는 거지. 그게 아니라 내가 건강 걱정하지 않고 내가 살 수 있는 길을 내가 찾아보자는 거죠. 뭐라도 하나 이렇게 움직여보자는 거죠. 움직여보자는 거죠. 아, 힘든 거 알고 있으니까 지금 뭐 선택하고도 힘들고 좀 이런 거니까. 제가 이건 가족끼리라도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죠. 이 가족의 미래를 위해서도 이거 꼭 필요한 거거든요. 네, 엄마 에너지가 활성화돼야 돼요. 네. 자궁이 생명의 원천 아닙니까? 그래서 궁이라고 그러잖아요. 우리가 거기서 자궁에서 애가 나올 때 십 개월이 걸리잖아요. 그럼 인고 세월이 필요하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내가 새로운 곳을 선택해서 가려면은 그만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아, 앞으로 사십 년을 살아야 되는데, 더 살아야 되는데, 이거 못 참습니까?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는 거죠. 이거 가족 모두가 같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. 엄마 에너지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. 이제 오십 대, 육십 대에 들어가 있는 집안의 엄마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가족 구성원 모두가 엄마가, 엄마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날을 서로 의논하고, 예, 서로 연구하고, 그걸 찾아드려야 돼요. 그래야 그 가족 전체가 살아나는 거예요.
예전에는 그 집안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아버지가 바깥에 가서 직장을 생활하고 돈을 벌어오고 그러니까 그걸 수, 이뤄줄 수 있었지만은 이제 다시 다 에너지가 어떻게 됐어요? 다시 안으로 다 들어왔잖아요, 이제. 그러니까 이제 다시 바깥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이제 또 엄마가 움직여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조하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가장 집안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가 엄마의 에너지고, 그 엄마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가족 모두가 다 고심하고 가족 모두가 다 힘을 합쳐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엄마가 자기 삶을 위해서 네, 뭔가를 하려고 보니까 이것이 사회와 다 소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사회에도 도움이 되고 사회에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. 그게 엄마가 자꾸 할 수 있는 게 자꾸 자꾸 생기는 거죠. 자꾸 자기 능력이 자꾸 보이니까. 그러니까 예전에 안 보였던 능력들이 자꾸 보이니까. 아유, 엄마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뭐 겁이 있으니까 뭐가 아무것도 그냥 막 나갈 수가 있잖아요. 그게 엄마의 힘 아니에요? 자식 위해서 남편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았던 게 엄마의 힘 아니에요? 그 엄마의 힘이 좀 작동된다는 거죠. 자기를 위해서. 그게 얼마나 더 잘 되겠어요? 여태까지는 어쨌든 간에 남편과 자식을 위해서 자기 에너지를 썼는데 이제 나를 위해서 쓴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더 잘 움직여지겠냐 이거예요. 그래서 가족 모두가 합심이 돼가지고 엄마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고, 또 그 위에 계신 시부모님들이 예, 이 엄마 에너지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셔야 돼요. 이 엄마 에너지가 살아나면 다 살아나게 돼서 이걸 지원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그 집안에 보면은 베이비부머 세대 며느리 있고 X세대 며느리 있고 또 디지털 세대 며느리 있고 다 있을 거 아닙니까? 제일 중요한 게 베이비부머 세대 며느리들이 힘을 가지고 활성화시킬 수 있을 때 그 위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돼요. 그게 집안이 다 살아나는 겁니다. 이게 원리예요. 모든 건 엄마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. 어린애가 자라날 때 아버지가 젖을 줍니까? 엄마가 젖을 줍니까? 엄마잖아요. 답 나왔잖아요. 네. 엄마 젖 먹고 컸잖아요. 뭘 얘기를 합니까? 엄마 젖 먹고 컸으니. 엄마가 다시 활성화돼서 엄마가 이제 에너지를 다 젖을 줘야죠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아, 이제 직장 관뒀던 남편도 또 다른 생산적인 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되고, 또 취직 못했던 자식들도 또 취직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고, 예. 그 다음에 엄마 에너지가 활성화되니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도 건강이 또 활성화돼 버려요. 예, 모든 게 활성화되게 되죠. 다 이렇게 관리가 다 되니까. 그 집안 전체가 살아나는 일이에요. 그래서 그 집안에 베이비부머 며느리가 시, 힘을 갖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시부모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밀어줘야 돼요. 그리고 가족들이 적극적으로 또 도와줘야 되고, 예. 자식들도 뭐예요? 엄마 에너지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콱콱 밀어줘야 돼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베이비부머 시대 아줌마들이 살아나는 게 바로 우리 사회가 살아나는 거고, 또 지금 걱정되고 있는 그 복지 문제다 이런 문제들의 해결책이 베이비부머 시대 아줌마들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감으로써 백 세 시대를 대비한 새로운 패러다임은 베이비부머 시대 아줌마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. 예. 이분들이 이걸 만들어감으로 해가지고 전 세대가, 예, 이걸 통해서 더 발전할 수 있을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예. 국가에서도 베이비부머 시대 아줌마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들을 연구해야 될 거예요. 예, 여성부가 이런 거 한번 검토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네.